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소영입니다. 오늘은 충북을 대표하는 디지털 우수기업 5팀을 만나볼 텐데요. 지역의 혁신과 성장의 중심에선 이들의 놀라운 성과와 도전의 이야기 오늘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5개의 기업은 현재 디지털 경쟁력을 강화하고 충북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기업으로 성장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의 목표, 그리고 숨겨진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2024 충북 디지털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셨잖아요.
네.
잘 알겠지만 회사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창주식회사 대표이사 이재진입니다. 저희 회사는 충북 오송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로 정보통신 장비와 관련된 기술과 정보통신 관련된 통신 전원과 또는 전력 제어에 관련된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고요. 기반 기술로는 embedded 시스템을 직접 개발하고 시스템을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요. 주로 많이 하는 일들이 스마트 시티 사업이나 통신 장비를 만들거나 운영하는 일, 그리고 당연히 통신 장비와 통신 전원들을 관리하고 운영하는 일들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제가 알기로는 그 고령화, 우리 인구 감소 문제가 좀 심각하잖아요. 그런데 인구 감소 문제를 좀 해결하고자 DRT 시스템인가요? 저도 공부를 하긴 했는데 어렵더라고요. 이게 어떤 사업인가요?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저희는 스마트 시티 사업을 시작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테마가 인구가 감소하고 있는, 점점 재정이 열악해지고 있는 지방자치 기관들을 위해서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네.
현재 어떤 지방정부든 인구 감소하는 지역들은 재정의 위기가 심각한 상태고요. 근데 그중에 필수적이지만 비용이 많이 들지만 절대 없앨 수 없는 것들이 대중교통들이에요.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그 버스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많은 비용이 들어가고요.
아, 저 봤어요.
예, 그 버스들을 심지어 버스도 부족하고 승객도 부족하고 심지어 운전기사도 부족해요.
네. 네.
그래서 이것들을 줄이려면은 가장 필요한 것이 어떻게 하면 노선을 효율화시킬 수 있을까? 어떻게 주민들도 편하고 그 버스 운수회사도 적자를 줄이고 기사님들도 일을 편하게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고요.
오. 음. 그럼 그게 자율주행 버스로 운영되는 건가요?
자율주행은 아니고요.
네.
자율주행은 현재도 운전기사가 항상 탑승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인건비의 절감이나 사람을 줄일 수 있는 기술은 아니라고 저는 현 시점에서는 아니라고 판단을 했고요.
음. 네.
저희가 만든 기술은 그 시골 동네에 가면 거의 빈 차로 움직이는 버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어서 거의 몇 명, 한두 명 정도 태우고.
그렇죠. 뭐 평균 한 명도 안 됩니다. 네, 한 명도 안 되는 뭐 0.
아이고.
몇 명밖에 안 타는 그런 버스들이 굉장히 여러 노선에 다수의 차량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네네. 정말요?
네, 뭐 0. 몇 명입니다. 실제 탑승객 수가.
아, 그렇군요.
그럼 그것들을 저희는 통합 운영을 해서 DRT가 Demand Response예요.
네.
그래서 수요 응답, 수요 반응이라고 우리말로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요.
음. 네.
고객이 승객이 있을 때만 운행하는 버스라는 개념인데요. 저희가 만든 것은 기존에 우리나라에서 DRT 서비스를 대도시 중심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IT 기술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또 주민들도 스마트폰, 스마트 디바이스를 잘 쓴다는 전제가 있어요.
네. 아.
근데 문제는 이런 인구 감소 지역은 대부분 주민들이 노인들이시고요.
네. 그러니까 키오스크 사용도 저도 어려운데.
그렇죠.
네.
스마트폰도 잘 못 쓰시고 심지어 한글에 어두운 분조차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스마트 서비스를 만들까라는 고민을 했었고, 저희는 일단 버스 정류장에 스마트 디바이스를 만들어서 설치를 했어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뭐 저희가 기본적으로 만들기에 특화된 회사다 보니까 거기에 쉽게 말하면 스마트 디바이스, 스마트폰과 같은 디바이스가 있어서 거기에서 콜센터와 얼굴을 보면서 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어요.
어. 아, 그래서 수요 응답형이라는 게 내가 버스를 탈 거라라고 누르면 이제 버스가 오는 시스템으로.
그렇죠. 네, 그래서 사용 방법도 저희가 큼지막한 버튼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아, 그럼 우와.
그럼 이 버튼을 누르면 어르신들이 콜센터와 직접 얼굴을 보면서 대화할 수 있게 만들어드린 거예요.
네. 너무 좋은데요?
예, 그럼으로써 사용자들이 스마트폰 없이도 버스를 부를 수 있게 만들어줬고, 그러니까 그 버스 사용률도 훨씬 늘어났고, 네, 또 그러니까 운행하는 버스의 대수도 많이 줄였어요.
오, 네. 와.
그러니까 기존에 노선이 있으니까 노선의 형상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중복되는 노선도 많고요.
음. 음.
그것들을 사업을 진행했던 곳 같은 경우는 10개 노선을 묶어서 하나의 통합 노선으로 만들고요.
되게 경제적이네요.
네.
어.
근데 대도시처럼 원하는 곳을 불러서 움직이는 방식으로 하면은 거리가 너무 멀어져요.
네. 음.
뭐 대도시 같은 경우는 거리가 인구 밀도가 높긴 하지만 거리는 실제로 몇 킬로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인구 감소 지역 같은 경우는 한 바퀴 돌면 뭐 1시간 반. 그리고 굉장히 거리가 훨씬 멀어요.
아, 더 거리상 먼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곳에는 저희가 순환버스 형태라고 해서 순환을 하다가 원하는 곳에 갔다 오고 다시 노선으로 복귀하는 이런 형태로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정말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우리나라에 정말 필요한 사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역시 선정되신 이유가 분명하셨네요. <laughs> 네. 전 세계적으로 이제 세계적인 진출을 위한 좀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이제 그 해외 진출을 좀 해보려고 수년째 지금 노력을 해왔었고요.
아,
그래서 지난달에 이제 10월 달에 국제 R&D 과제를 두 건을 지금 접수를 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두 건의 R&D 과제를 현재 평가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두 건의 R&D가 좀 통과되기를 좀 기대하고 있는 상태고, 또 그 와중에 저희가 발굴했던 파트너들과 함께 이번에는 아일랜드 쪽하고 이제 내년 또 상반기 R&D를 또 국제과제를 진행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총 3건의 R&D를 접수하거나 진행 중이라서 그 아이디어를 국제과제로 진행하고자 하고요. 사실 이미 접수한 두 과제가 지금 알고 계신 그 지역 소멸 도시에 대한 그런 아이디어를 유럽 국가들과 함께하는 형태로 지금 진행을 하는 것이에요. 유럽 국가들도 우리랑 완전히 동일한 그런 고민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우리나라가 IT가 발전한 나라라서 상대적으로 앞선 부분도 있지만 또 대신 오래된 선진국들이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도 맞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보다 이미 경험을 많이 쌓여 있는 부분도 있어서 영국, 프랑스, 뭐 네덜란드, 벨기에, 덴마크, 뭐 터키 이런 국가들의 기업들과 함께 컨소시엄을 맺어서 R&D 사업을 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해외 진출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내년에도 지원하게 될 우리 기업들, 다른 충북의 기업들을 위해서 이 사업에 많은 관심을 좀 도모하고자, 그리고 어떤 식으로 지원하면 좋은지 응원의 말씀과 좀 도움의 말씀 주실 수 있나요? 조언을 좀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언이라기보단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말씀을 드리자면 그 기술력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 수도권에 비해서 이 지역의 지역 기업들에 대한 기술력에 대한 의문을 많이 갖는 편이에요, 사람들이. 이제 어디까지 믿어야 될까? 과연 진짜 기술을 가지고 있는가?
아,
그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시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지역 기업들 간에도 사실은 편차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근데 내가 어떤 차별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기술력의 차이를 가지고 있는가, 거짓말하지 않고. <laughs> 네.
<laughs> 네. 마무리 멘트로 이제 성창주식회사 이제 앞으로 어떤 기업으로 갈 건지 한마디로 정리하면?
저희는 기술력으로 인정받는 회사가 되고 싶어요.
기술력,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역에 있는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기술력에 대해 평가를 좀 잘 못 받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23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기업보다 기술력이 부족한 거 아닐까?
네.
일부분 불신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걸 기술력으로 좀 극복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당연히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지역을 넘어서 국내를 넘어서 해외에서 국제적으로 성공하는 기업들이 돼서 그 기술력을 증명해 보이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성창주식회사의 이재진 대표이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기술력으로 증명해 보일 수 있는 우수기업으로 앞으로 더 발전하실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